이에 리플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변호사이죠. 제임스 K. 필란에게서 하나의 소식이 나오게 되었는데 이 소송 관련 문서를 모두 제출하였으며 결과만 기다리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정말 모두의 바람처럼 이번 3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일단은 화면 넘어가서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은 리플 소송 추적 변호사 법원의 관련 문서 모두 제출 결과만 남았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주말의 시작이자 즐거운 명절의 시작, 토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참 이제 이번 연도 암호화폐 시장, 이 crypto market의 입장에서는 이 스타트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올해 전고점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게 되면 시가총액 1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1.61% 상승한 21,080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외에 이더리움은 이제 전날 대비 2.24% 상승한 1,556달러대, 6위의 XRP는 1.48% 상승한 0.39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8위의 에이다는 2.07% 상승한 0.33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41.4%, 19.4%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은 롱 포지션이 51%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이더리움은 숏 포지션이 55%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제 XRP의 경우도 숏 포지션이 62%로 이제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네, 이제 어제이죠. 이 나스닥이 무려 2.87%나 빠지면서 미국 증권 시장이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뭘 말해도 믿지 않을 이 JP모건의 CEO이죠. 제이미 다이먼의 발언뿐만 아니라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1월의 증권과 코인 가격 상승에 현재 찬물을 끼얹고 있는데요. 예, 연준의 부의장 레이얼 브레이너드는 당분간 통화 정책을 충분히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물가를 연준의 목표치인 2%까지 내리기 위해 시간과 결의가 필요하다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제 다가오는 2월로 예정된 FOMC의 예고편을 계속해서 풍기는 모습인데요. 또한 현재 이 넥소와 관련하여서 이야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 넥소의 경우는 SEC와 주 당국의 기소에 대해서 약 500억 원에 달하는 벌금을 납부하고 상품 판매를 중단하기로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소 내용은 넥소가 규제 허가 없이 암호화폐를 예치하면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 EIP를 판매했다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 넥소는 이미 2020년부터 미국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 서비스를 제공했는데 이것이 문제가 되면서 소송으로 가기보다 이 벌금과 함께 소송을 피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그러면서도 넥소는 이번 합의가 협의에 대한 인정이나 부인 없이 이루어졌다는 점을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규제가 없는 상황에서 미군과 같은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죠. 참 지난 5월 루나, 11월 FTX, 12월 바이낸스 퍼드, 1월 초에 후오비 글로벌, 이번에는 넥소까지 이 거래소들이 쉽지 않은 상황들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crypto market에 대한 규제적인 완비가 얼마나 허술했는지를 우리가 실시간으로 살펴보고 있는 것인데, 이제 오히려 이러한 일들이 지금이라도 터지고 이 법망에 걸리고 문제들로 삼아지는 것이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다행이다라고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 FTX가 지금보다 규모가 훨씬 더 커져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10만 달러가 넘는 시점에 전통 금융권의 엄청난 영향력을 뽐내고 정치 로비를 지금보다 더 크게 했을 때 이러한 사태가 터졌다라면은 수습하는데 지금의 2배, 3배, 4배의 노력이 들어갔겠죠. 이제 언젠가 터져야 할 일들이 터졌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참 앞으로 이 새로운 staking 상품들이 나오더라도 아마 돈 몇 푼 벌자고 그런 걸 찾을 투자자분들이 있을까 싶습니다. 완벽하게 규제와 이제 완비가 되더라도 이후 1년이나 2년이 지나야 점점 신뢰를 찾게 되겠죠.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이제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 XRP 관련 소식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현재 리플사의 경우는 미 SEC와의 소송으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와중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리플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변호사이죠. 이 제임스 K 필란에게서 하나의 소식이 나오게 되었는데 소송 관련 문서를 모두 제출하였으며 이제 결과만 기다리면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정말 모두의 바램처럼 이번 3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일까요? 네, 화면 넘어가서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은 리플 소송 추적 변호사 법원의 관련 문서 모두 제출, 결과만 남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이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을 지속적으로 추적해온 미국 연방검사 출신 변호사 제임스 K. 필란이 이제 트위터를 통해서 법원에 내야 할 모든 문서를 제출했으며 이제 결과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제 앞서 리플랩스의 CEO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 항상 합의하고 싶다고 밝혀왔다. 단 합의는 SEC가 XRP를 증권이 아니라고 인정할 때만 가능하다. 또 SEC와의 소송은 올 상반기 끝날 것으로 낙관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정말 소송이 마무리되려는 것일까요? 이제 지난 2020년 12월부터 시작되어온 지긋지긋한 악연이 끝나기를 XRP 투자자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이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 소송의 결과에 따라 중단기적인 crypto 시장의 방향성이 확실히 정해지기 때문인데요. 이제 XRP 투자자라면 누구라도 당연히 이 리플사의 승소 혹은 유리한 방향으로의 합의를 원하게 됩니다. 이에 인공지능 챗봇이죠. 챗 GPT의 경우도 이 리플사에게 유리하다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리플의 주장이 더 설득력 있는 것 같다라고 답을 한 것입니다. 참 이 AI가 이제 증권이라는 것도 알아듣고 뭐 SEC가 어떠한 기관인지도 명확하게 알고 이 리플사와 XRP와의 이제 차이점도 명확하게 아는 것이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 기술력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챗 GPT의 경우는 이 소송에서 양측 중에 어느 쪽이 이길지에 대해서는 예측하지 못하였으나 다만 리플의 주장이 더 설득력 있는 것 같다. 수년 동안 투자 수단이 아닌 통화로 사용되어 왔으며 이는 XRP가 증권이 아니라는 주장을 뒷받침한다라는 추가 답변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AI조차 SEC의 소송이 리플사에게 유리하다라는 뉘앙스를 충분하게 풍기고 있습니다. 이제 빠르면 리플과 SEC의 소송이 이제 약식 재판으로 3월경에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이 시장에 확실히 존재하고 있는 상태이죠. 하지만 이제 얼마 전 이 다보스 포럼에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SEC와의 소송이 빠르면 6월 안에 판결이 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소 아쉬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해외에서도 대부분의 XRP holder들, 이 분석가들은 3월 안에 마무리될 것이라 생각하였기 때문이었죠.
그럼에도 최근 XRP에 엄청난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으며 얼마 전에는 이 호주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XRP 거래량이 급증하는 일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을 제치면서 이 거래소 법정화폐 마켓 거래량의 무려 82%를 XRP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러한 일련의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이 소송이 지긋지긋한 소송이 3월이면 정말 끝이 나구나 했지만 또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 빵형의 말로 인해 그러면 그렇지 왜 또 안 미루나 했다라는 이야기가 XRP 커뮤니티에서 이제 절로 나오게 되었죠. 현재 리플사와 미 SEC 간의 소송은 참 치열한 것 같기도 하다가 한편으로는 뭐 지루하기도 하고 왜 이렇게까지 시간을 끄는 것일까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과거 SEC의 집행부 총괄인 거비 그루윌의 주장은 SEC의 단호한 입장을 잘 설명해 주는데요. 이 암호화폐는 연방증권법에서 이제 예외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SEC는 지금까지 암호화폐에 대해서 자신들이 규제기관임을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암호화폐가 증권법 아래서 규제를 받아야 함도 주장을 하고 있죠. 이제 실질적인 암호화폐 법률은 없는 상황이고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SEC와의 소송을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실상 리플이 crypto 업계를 대표하여서 SEC와 싸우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이 리플이 현재 예상외로 선전을 하고 있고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비록 6월이라고 방금 말은 했지만 자주 반복적으로 소송의 결과가 리플에 유리할 것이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SEC라는 점에서 이 소송 결과를 낙관하기는 매우 어려운데요. 이제 어쩌면 3월, 6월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죠. 이제 만약 리플이 소송에서 패소할 경우는 리플은 여느 기업들처럼 이제 본사를 어딘가로 옮길 것입니다. SBI와의 관계 때문에 일본 혹은 싱가포르나 최근 블록체인 기업들이 몰리고 있는 UAE, 아랍에미리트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서류상으로는 해외 기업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은 지금과 달라질 것은 없죠. 어차피 미국 거래소에는 XRP 상장이 안 되어 있고 오히려 소송 리스크가 사라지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인데요. 물론 막대한 벌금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매크로는 여전히 안 좋고 SEC가 이렇게 블록체인 기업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벌금을 때리거나 이 소송을 제기하는 상황에서도 비트코인은 21,000달러 부근에서 움직이면서 가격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나름 말이죠.
이제 분위기야 좋았다가도 뭐 나빠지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럼에도 비트코인이 마치 미국 증권과 디커플링 된 것 같은 모습을 보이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SEC 소송 리스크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코인은 사실상 비트코인 뿐입니다. 이미 이는 SEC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도 여러 차례 이야기한 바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과거 가격과 이제 비교하면은 지금의 비트코인 가격 확실히 매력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현재 이제 사이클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당히 저점에 다다랐다라는 시그널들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애널리스트의 경우는 이 사이클 분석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번 4년 주기 반감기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전 사이클보다 훨씬 더 빨리 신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는 마지막 임펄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임펄스 뜻을 찾아보니까 뭐 충격, 전류라는 뜻이 나옵니다. 그냥 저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있어 보이는 말은 뭐 다 쓰죠. 이 경우 큰 스케일의 한 사이클 마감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된다라는 것이라고 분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다른 한 기구가 역시 이 사이클을 볼 때 비트코인의 현재 상승 추세와 지난 2019년의 상승 추세가 유사하다라며 이 사이클이 반복된다면 비트코인의 2022년 11월 최저치 15,500달러가 현재 주기의 바닥이 되고 이 새로운 강세 주기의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내다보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정점은 2025년 10월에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단기 가격 추세를 확인할 때 주로 사용되는 SOPR도 이 상승 랠리 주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보시는 이 SOPR 차트에서 검은색 선이 비트코인 가격, 주황색 선이 이제 SOPR 수치를 나타내게 되는데, 이 SOPR의 경우는 과거 거래 시점 대비 현재 거래 시점의 가격을 비교하면서 이 수익을 받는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왼쪽에 있는 수치가 1을 기준으로 1 이상이면 투자해서 수익을 본 코인 비율이 높다라는 것이고, 1 이하이면 손실을 본 코인의 비율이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강세와 약세의 추세를 식별하는데 주로 사용되게 되는데요.
이제 중간에 있는 이 선은 이제 1을 나타내는 선입니다. 기준을 잡는 거죠. 이 기준으로 보았을 때 현재 1을 넘을락 말락하고 있습니다. 뭐 넘었다가 하락했다가 하락했다가 넘었다가 현재 비트코인 가격을 보는 것 같죠. 이제 이는 강세 반전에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나타내면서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으로 보았을 때 약 21,600달러 선을 넘게 되면 강세 반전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이제 지난주만 하더라도 이게 무난하게 계속 상승하겠거니 싶던 crypto market에 살짝 제동이 걸린 듯 보이지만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종합해 보았을 때 이 상승 추세가 아직 깨졌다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21,000달러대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2월 초 진행이 될 FOMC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이 방향성이 확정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현재 거의 모든 투자자들의 경우는 25bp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연방준비은행의 임원들에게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이 주사 맞기 전 맞는 부위를 이제 손바닥으로 치면서 이 고통을 덜어주듯이 다소 우리의 예상보다는 강한 이야기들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제 마치 이 FOMC 이후에 자산시장에 충격을 조금이라도 덜 받게 하기 위해서인 듯 말이죠. 이제 만약 50bp가 나온다면 그야말로 이 자산시장은 상승분을 다시 내뱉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상당히 높아지게 되는데요. 2022년, 이제 작년이죠. 2022년 그만큼 우리가 힘들면 됐지 뭐 또 얼마나 힘들게 하려고 이러는 것일까요? 그냥 25bp 올리고 이 코인 투자자들, 주식 투자자들 숨통 좀 트이게 해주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그렇게도 좀 힘든가 봅니다. 이제 결과는 나와봐야 알 수 있겠죠. 이 단기적으로 엄청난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 그리고 엄청난 악재가 있지 않은 이상에는 현재의 21,000달러대 가격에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이번 달에서 2월로 넘어갔을 때, 그리고 FOMC가 끝났을 때 우리에게서 환호의 목소리가 나올지 아니면 곡소리가 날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죠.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